제10장 초절정 고수의 등장. 긴장된 시선으로 밖의 상황을 지켜보던 건방이가 초아에게 물었다. 대체 뭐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거야? 보면 몰라? 안 좋게 돌아가고 있잖아. 초아가 영검으로 철창을 탕탕 두들겼다. 하지만 안 그래도 이 빠진 영검의 이만 몇 개 더 나갔을 뿐 철장에는 흠집 하나 나지 않았다. 특수한 금속으로 만든 문인 것 같았다. 건방이가 대장간 안을 둘러보다가 타타가 묶인 기둥을 가리켰다. 저기 봐. 기둥에는 녹슨 못이 박혀있고 그 못에 기다란 열쇠 하나가 걸려있었다. 저게 여기 열쇠인가 본데 어떻게 빼내지? 초아가 열쇠를 바라보며 궁리하고 있는데 감옥 한쪽 구석에서 부스럭거리는 소리와 함께 신음소리가 들려왔다. 으, 초아야. 초아는 누군가 자기 이름을 부르자 약간 겁먹은 얼굴로 어둠 속을 응시했다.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았던 감옥 구석에서 누군가가 비척거리며 일어섰다. 손목이 뒤로 묶여있고 얼굴에 자루 같은 게 푹 씌어 있었지만 입고 있는 옷으로 보아 호길이가 분명했다. 호길아! 초아가 달려와서 호길이의 머리에 덮여있던 자루를 벗겨냈다. 야, 괜찮냐? 건방이도 호길이의 손목에 묶인 끈을 서둘러 풀어내며 물었다. 초아야, 구하러 와줬구나. 호길이가 울먹이며 말했다. 호길이의 눈에는 건방이가 보이지도 않는 눈치였다. 초아가 가볍게 한숨을 쉰 다음 타박하듯 말했다. 뭘 믿고 혼자 여기까지 쳐들어온 거야? 그러자 호길이가 풀 죽은 얼굴로 말했다. 미안해. 저공이 너무 불쌍해서 구해주러 왔는데. 갑자기 뭔가 생각난 듯 호길이가 목소리를 높였다. 맞아, 타타 아저씨 말이야. 정말로는 정말 타타 아저씨 아니야. 그리고 완전 나쁜 놈이야. 건방이가 푹 한숨을 쉬었다. 우리도 여기 갇힌 거 보면 모르냐? 그제야 호길이는 건방이나 초아 역시 자기와 다를 것 없는 신세라는 사실을 깨달은 듯 아연실색한 표정을 지었다. 아이들은 다시 만난 반가움도 잊은 채 어깨를 축 늘어뜨리고 감옥 철장에 붙어서 밖을 쳐다보았다. 밖에서는 타타가 난타의 칼을 건네받고 망설이며 서 있었다. 그 모습을 바라본 호길이가 난타의 칼을 가리키며 말했다. 나 저 검이 뭔지 알아. 건방이와 초아가 동시에 호길이를 바라보았다. 뭐? 저 검이 뭔데? 호길이는 초아가 놀란 얼굴로 바라보자 기분이 좋았던지 잔뜩 뻐기며 말했다. 아까 저 아저씨가 혼잣말하는 걸 들었어. 저 칼은 뭐랬더라? 맞아, 전설의 검이랬어. 뭐라고? 그게 정말이야? 초아가 화들짝 놀랐다. 왜? 건방이가 눈만 껌뻑이며 되묻자 초아가 답답하다는 듯 말했다. 넌 팔팔동자의 전설도 몰라? 무술인이라면 다 아는 얘기잖아. 그제서야 건방이는 다락에서 찾았던 무술대예언 책을 떠올렸다. 생각해보니 팔팔동자 예언편에 전설의 검 얘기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하다.
아, 그 닭과 용이 어쩌고저쩌고 하는 대목 말이야? 그러자 초아가 팔팔동자의 예언을 잘잘 외웠다. 무술이 갈래갈래 찢겨져 본 모습을 잃을 때 팔팔동자가 세상에 나타나리라. 그는 세 명의 위대한 스승에게 가르침을 받고 닭과 용의 산에서 전설의 검을 얻으리라. 팔팔동자가 스스로를 깨달으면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세상 모든 무술이 한 줄기로 만나 흐르고 놀라운 태고의 무예가 재현되리라. 호길이와 건방이가 멍한 표정을 짓자 초아가 어깨를 으쓱했다. 어릴 적부터 하도 많이 읽어서 외워버렸지. 무술 대예언은 무술인들 사이에선 최고의 베스트셀러거든. 초아가 걱정스러운 말로 말을 이었다. 팔팔동자의 예언은 워낙 해석이 분분하지만 닭과 용의 형상을 한 산은 계룡산이라는 게 일반적인 설이야. 계룡산은 이름 자체가 산의 형상이 닭머리 같기도 하고 용머리 같기도 해서 지어진 이름이니까. 그래서 예전부터 이곳 계룡산에서 전설의 검이 나타날 거라는 소문이 있긴 했어. 건방이가 믿기지 않는 말투로 말했다. 뭐라고? 그런 게 정말로 있단 말이야? 초아가 입술을 깨물었다. 사실 나도 지금까진 믿지 않았지만 그게 사실이 아니라면 이런 사단이 벌어졌을 리가 없잖아. 아이들은 철장 쪽으로 달려가서 쇠창살을 붙잡고 밖을 내다보았다. 타타는 뭔가 결심했다는 듯이 정저 자세를 한 후 검을 두 손으로 들어 올렸다. 아이고, 안 돼요! 아이들은 동시에 소리를 지르며 발을 동동 굴렀다. 타타는 아이들 쪽은 바라보지도 않고 비장한 표정으로 검의 손잡이를 움켜쥐었다. 옆에 서있던 난타가 침을 꿀꺽 삼켰다. 그 순간 타타가 커다란 목소리로 소리를 질렀다. 머니맨 도와주세요! 머니맨 도와주세요! 머니맨 도와주세요! 엥! 아이들은 모두 얼빠진 얼굴이 되었다. 초아와 호길이가 어떻게 된 일이냐는 듯 건방이를 바라보았다. 하지만 지금 가장 황당한 사람은 건방이었다. 뭐야, 왜 날 쳐다봐? 나도 모르는 일이라고. 건방이는 기가 막히다는 듯 타타를 보며 중얼거렸다. 저 아저씨가 머니맨을 어떻게 알지? 그것보다 지금 날더러 어쩌라는 거야? 밖의 상황 역시 감옥 안과 별로 다르지 않았다. 난타는 얼이 빠진 얼굴로 타타에게 물었다. 그게 뭐야, 주문이라 되는 거야? 난타는 타타의 손에서 거칠게 칼을 빼앗아 들었다. 칼집은 여전히 굳게 잠겨 있었다. 난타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감히 날 가지고 놀아? 난타가 칼을 머리 위로 들어 올렸다. 금방이로 타타를 후려치는 것 같았다. 앗! 지켜보던 아이들이 모두 눈을 질끈 감고 숨을 죽였다. 퍽! 윽! 둔탁한 소리가 울려 퍼졌다. 곧이어 철썩 누군가 땅에 쓰러지는 소리도 들렸다. 건방이는 질끈 감았던 눈을 떴다. 땅바닥에 쓰러져 있는 타타를 상상했던 건방이의 눈앞에 의외의 광경이 펼쳐져 있었다. 아니, 바닥에 쓰러져 있는 것은 타타가 아니라 난타였다. 그리고 그 뒤로 자그마한 체구의 아이가 서 있었다.
이 몸이 꼭 이렇게 직접 나서야겠어? 귀찮게스리. 커다란 나무 몽둥이를 척 어깨에 들쳐매고 있는 아이는 다름 아닌 독고였다. 제10장 초절정 고수의 등장이 끝났습니다. 제11장 봉인이 풀린 검을 기대해주세요.